같이 해봐. 일단 정답 부를게요. 성민이 오십삼 번에
사.
사 번. 아, 얘들아 나머지도 그냥 다 부를게요. 혹시 풀려있는 친구들이 있을까봐. 오십이에 이 번, 오십삼에 사 번, 오십사에 마이너스 육 엑스 세제곱 플러스 십팔 엑스. 그 다음 이십이 페이지. 오십오에 삼 번, 승주 오십육에 사 번, 오십칠에 삼 번, 오십팔에 일 번, 오십구에 오 번.
사 번.
풀었으니까 조금 빠르게 갈게요. 칠판 보슈. 민성, 요 첫 번째 y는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는 어디부터 어디까지가 실근이야? 그러니까 근이 누구 누구야?
예?
근이 누구랑 누구야 얘는?
영이랑
영이랑 이인데 a가 영에서 이 사이에 있으니까 얘들아 요런 느낌이 되는 거야. 그래서 성민아 a, 이 요런 관계가 되겠죠? 그 다음 이차 함수가 요렇게 올라가는데 문제에서 x축이랑 x는 이의 면적이라는 건 에스 원, 투의 합을 지금 구하라는 거 승주씨 이해했어? 근데 에스 원은 승주 빠르게 구할 수 있지. 불러 몇이야?
육분의
<clears throat> 육분의 그치, a 마이너스 영의 세제곱이니까 그냥 육분의 a 세제곱 가시면 되고 에스 투는 어떻게 돼? 승 불러 integral a부터 이까지 x제곱 마이너스 ax dx가 되겠죠?
a부터 이.
그래서 성민아 요거 하시면 삼분의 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ax 제곱이 되고, 야 잠시만 혹시나 해서 여기 봐봐 민성. 대입하는 거 누구나 하죠? <clears throat> 그래서 뭐 삼분의 팔 빼기 이분의 a 곱하기 이의 제곱, 그 다음 빼기 삼분의 일 에이 세제곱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민승 여기 봐. 여기에다가 각각 대입해서 빼세요. 각각 대입해서. 상관없다고 했는데 얘가 조금 더 빨라. 삼분의 봐봐 일 괄호 열고 이의 세제곱에서 a 세제곱 빼시고 마이너스 이분의 a에서 승주 이의 제곱에서 a 제곱 빼라고. 이거 전개하면 우리가 원하는 식이잖아. 그죠? 그래서 요 놈과 요 놈을 합해버리면 에스 원 플러스 에스 투는 통분 바로 간다. 육분의 a 세제곱이고 상환 여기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에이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 세제곱이고 뒤에서 얘들아 플러스 이분의 일 나오니까 삼 에이 세제곱 나오죠? 그 다음 여기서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에서 이 에이 나오고 상수항 뒤에서 삼분의 팔 나오는 거 승주씨 이해했어?
네.
그래서 얘를 그냥 S라고 두시면 될 것 같고요. S prime 바로 간다. 민성, 이거 전개하면은, 정리하면은 육분의 몇이야?
어,
육분의 이인가?
뭐, 뭐, 뭐 얘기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일 마이 삼이잖아.
<clears throat> 정리하면. 그러면 육분의 이니까 삼분의 일 에이 세제곱 마이너스 어, 이 에이 플러스 삼분의 팔 프라임 때리시면 얘들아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이.
a제곱 마이너스 이 되죠? 그러면 얘가 영 되는 게 s가 지금 양수니까 요런 느낌인데 여기가 승주야 마이너스 루트 이고 여기가 플러스 루트 이지?
네.
그러면 변곡은 승주 몇이겠어?
영.
영인데 문제에서 영부터 이라고 했거든요? 그럼 영부터 이는 루트 이보단 오른쪽이죠. 그래서 최소값 일 때에 지금 x값인가요? a값인가요? 뭐 아무튼 그거는 루트 이가 정답이 되겠지? 그래서 답은 루트 이 금방 나오실 거고 넘겨서 오십육 번 볼게. 자, 오십육 번에서도 얘 지금 대놓고 줬다잉. 그러면 얘가 영 되면은 성민 x로 묶으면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이거지. 나 잘못 썼지? 삼 아니야? 어? 삼 엑스네. 세제곱이구나. 요렇게. 그럼 이거 성민아 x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삼이니까 영이랑 뭐 있어 근이? 뿔마?
루트 삼.
루트 삼이죠. 그러니까 이건 대놓고 지금 준 거야. 승주 이해했어?
네.
그래서 이거 우리 외웠잖아. 얘가 몇 대 몇이다 승주?
일 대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여기가 민성아 일 콤마. 근데 정사각형인데 한 변이 이 루트 삼이래. 그럼 여기는 일 콤마 성환이 몇이야?
마이너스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삼 끝났죠? 대입하면 바로 나오죠? 오케이? 끝. 그래서 A값 구하는 건 니들이 하시고 구하라는 건 지금 색칠한 부분의 넓이인데 결국에 성민아 얘랑 얘랑 넓이는 동일하겠지. 그래서 원래대로라면 민성아 S는 니네가 직접 정적분 때리셔야죠. integral 영부터 루트 삼까지 요식 A 뭐 몰라 니네가 구했다고 쳤을 때 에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디엑스. 근데 얘가 밑에 있으니까 절대값, 그러니까 앞에 마이너스 달아주시면 되고 요 놈의 두 배 하셔서 최종 정답은 이에스 쓰면 돼. 오케이? 자, 근데 요거 공식 기억하자고요 얘들아. 삼 차에서 성주 삼 차 까먹었다 했잖아.
네.
야 봐봐. 중근일 때 삼 차는 실근이 한 개, 두 개, 세 개일 수가 있는데 하나인 거는 의미가 없잖아. 면적이 안 나오니까. 그래서 두 개일 때 먼저 보면은 요렇게 생기거든요. 그럼 얘 삼 차니까 얘들아 적분 때리면 사 차잖아. 이거 면적 어떻게 구했지 성아?
십이분의
삼, 사, 십이분의였어. 절대값 A.
네제곱.
그치. 네 제곱이 되는 거야. 삼, 사, 네 제곱이 되는 거야. 오케이? 그 다음 하나짜리 안 되고 두 개짜리 했고 세 개짜리인데 야 원래대로라면 이게 에스 원, 에스 투 내가 따로 구해야 돼. 그리고 사실 안 외워도 돼 라고 했었거든. 근데 혹시나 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 여기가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하면 승주 에스 원은 누구처럼 생겼어?
이 차.
이 차처럼 생겨서 이 차 공식 그대로 가시면 돼. 불러. 육분의 절대값 A 베타 마이너스 알파 세제곱 해주시면 되는데 얘는 조금 특이 케이스라서 여기다 곱해주셔야 돼.
육분의
지금 내가 궁금한 거는 민성아 요 면적이니까 얘를 제외한 나머지 점에서 여기에 어디를 빼라고 했어?
평, 에, 아, 네.
에, 이거 알파 베타의 중점. 그래서 얘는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야. 그래서 감마에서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를 뺀 값이 이건데 이거 굳이 안 외워도 된다고 했어. 근데 외우자라고 한 상황은 얘가 변곡점으로 딱 맞을 때. 그럼 면적이 같잖아. 이때 변곡점을 지날 때에 요 하나의 면적은 얘들아 사분의 승주 불러. 절대값 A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네제곱 사, 사.
A 베타 마이너스 알파
이건 외울만 하잖아. 변곡을 지날 때의 삼 차 함수의 넓이 공식은 사, 사. 요거는 외워두시면 좋다. 물론 그냥 적분 때리셔도 되고. 그래서 계산하시면 사 번 나옵니다. 넘어갈게요. 이따 시간 드릴 테니까 정리 못한 건 이따 해라. 그 다음 오십칠 번. 이것도 승주야 똑같아. 아래로 볼록 위에 점 피큐가 있어. 몰라. 대충 잡아. 그럼 민성 얘가 A, A 제곱이고 대충 잡아. 얘는 B, B 제곱인데 성환아 지금 삼 분 피큐래. 그럼 이거 우리가 아는 거 아니야? 민성 면적 불러.
예.
그게 지금 삼십육이래. 삼십육은 불러보시오.
육분의 A가
어. 최고차항 몇이야?
일.
일이잖아. 일.
어,
야, 지금 여기 x좌표가 A고.
어, B 빼기 A?
그렇지. 얘가 A고 여기가 B니까 얘들아. 일 차는 어차피 이 차에 영향 안 받는다 했잖아. B 마이너스 A의 세제곱이야. 근데 얘 육의 세제곱이지. 아, 육의 제곱이지. 그럼 곱하면은 성환아 B 빼기 A는 몇이야?
육, 육에
육이 되는 거지? 맞아? B 빼기 A 세제곱은 넘어가서 육의 세제곱이니까 B 마이너스 A 가로에 저게 육이라는 거야. 승주 이해했어? 자, 그리고 지금 문제 봤더니 얘들아 삼 분 피큐가 분자로 되어 있네. 그럼 민성 여기 봐. 삼 분 피큐 불러봐.
불러요?
응.
루트
계속.
B 빼기 A 제곱 더하기 B 제곱 빼기 A 제곱 네 제곱.
플러스. 잠깐만. B제곱 빼기 A제곱의 제곱이지. 근데 B제곱 빼기 A제곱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
B 마이너스 A B 플러스 A.
그리고 요 놈의 제곱이니까 여기다 각각 제곱 써줄게 이렇게. 맞지? 근데 지금 B-A가 어디 갔어? 육이었으니까 요 놈은 지금 성민아 몇이야? B-A 제곱은? B-A가 육이었으니까 얘는 삼십육이죠.
서른여섯.
승 이해했어? 그럼 삼십육 괄호 열고 인수분해할게. 일. 얘는 플러스 A 플러스 B의 제곱이니까 전개할게. A제곱 이에이비 B제곱. 그러면 루트 삼십육은 승주씨 지우고 누구로 바꿀까?
육.
육으로 바꾸세요. 그럼 얘가 지금 성원아 분자가 되는 거지. 자, 그리고 그 밑에 성원아 지금 누구 있어?
A. 그 다음 limit 누가?
A가 무한대.
A가 무한대면 얘들아 변수는 A 취급해야지. 근데 여기 위에서 지금 B도 움직이는 점이잖아. 승주 이해했어? 그러면 A랑 B의 관계식에 의해서 B를 없애야 돼, A를 없애야 돼, 승주?
P.
B를 없애야 되지. 그래서 따라서 나는 B 대신에 A 플러스 육을 여기다 대입하면 이제 니네가 아는 거 최고차항 하시면 되는 거죠. 됐나? 전개 안 하는 게 낫었겠다. A 플러스 B의 제곱이면 여기다가 A만 더하니까 이에이 플러스 육의 제곱이니까 최고차항은 이에이의 제곱이 돼서 사에이 제곱이 되겠네요. 육 곱하기 루트 사에이 제곱이 되겠네. 최고차항은 이렇게. 그러면 얘는 A분의 육, 루트 사는 이고 루트 A 제곱은 A니까 정답은 십이가 되는 거죠. 이렇게 풀이가 다 밀렸냐 오른쪽으로. 그래서 정답은 삼 번 바로 나와요. 승씨 이해했어?
네.
응. <coughs> 그 다음 팔 번 할게.
음.
민성 이해했어?
네. 근데 팔 번이요. 저 자꾸 답이 두 배가 나오거든요.
두 배 정답이?
네, 정답 일 번 아니에요?
공식으로 했어?
아니요.
그냥 정적분 했어?
그렇죠.
어, 일 번인데. 야, 오십팔 번.
어, 아씨.
자, 오십팔 번도 대충 보면 지금 아래로 볼록이고 밖에 점인 거야. 표현이 대부분 점에서 그은 접선이라고 했잖아. 그럼 얘가 접선이 상하나 이렇게 두 개가 나오고 니네는 요거를 좀 아셔야겠지. 근데 전혀 모르기 때문에 민성아, 접점을 내가 미지수 t, 엑스티라고 볼게. 그러니까 물론 얘도 모르죠. 근데 얘를 굳이 A, B 이렇게 놓을 필요는 없고요. 얘를 뭐 티 원, 얘는 뭐 티 투 동일한 거야. 승 이해했어? 그럼 결론은 곡선 밖의 한 점에서 곡선에 그은 접선은 풀이가 상환아 몇 가지 있었지? 두 가지 있었죠. 실제로 니네가 식 세우는 거 풀이 일 번. 승주 뭐야? y는 f prime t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t 플러스 이게 접점이지, 접선이지.
F prime T F T
여기다가 승주 누구 대입하는 거야?
영 콤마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는 게 있었고 풀이 이 번은 민성 이 두 점 사이, 즉 접점과 영 마이너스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요 접선에서의 순간 변화율이랑 같잖아. 이렇게. 그래서 요거 푸시면 t 마이너스 영분의 ft t제곱 플러스 t 플러스 사분의 일에서 이를 뺀 건 prime 때리시면 이티 플러스 일.
어?
확인했어?
아,
그러면 이거 넘어가면은 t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되고 t가 두 개 나오거든요? 그때 상환이가 뿔마 이분의 삼이라고 했던 것 같아.
그래서 얘들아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라는 건 여기 봐봐. 민성아, 요놈의 x좌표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고요. 요놈의 x좌표가 플러스 이분의 삼이고 그리고 얘 x좌표는 승주 몇이라고?
X좌표는 이
영. 영. 그래서 이것도 앞에서 했었잖아. 얘는 무조건 중점이라고. 이렇게. 승시 이해했어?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얘들아 요 면적이거든? 근데 그때도 얘기했듯이 이거 원래 어떻게 해야 되냐면 니네가 접선을 끝까지 구하셔야 돼. 구하셔서 이 차에서 일 차 빼서 integral 마이너스 이분의 삼부터 영까지 플러스 이 차에서 일 차가 달라지죠? 달라진 접선 빼서 integral 영부터 이분의 삼까지 해주셔야 되고 굳이 그럴 필요 없다라고 그때 얘기했고 성민 지금 요 면적을 구할 수 있잖아. 요 면적 비배 뭐야? 요 면적이랑 비교해보면 얘가 x면 얘는 승주야?
X
이엑스라고 했죠? 그러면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고 민성아 여기가 플러스 이분의 삼이지? 그리고 최고차항이 일이지? 그럼 니네 이거 구할 수 있잖아. 육분의 일, 이분의 삼 빼기 마이너스 이분의 삼은 몇이냐? 몇이죠? 삼인가? <clears throat> 삼의 몇 제곱이야 승주?
세제곱.
세제곱. 얘가 요놈이야. 그러면 육분의 이십칠, 삼, 이, 삼, 구. 얘가 이분의 구야. 그럼 요 아이스크림이 지금 이분의 구면은 아이스크림이 두 배 더 많으니까 콘은 이분의 구에다가 곱하기 민성 몇 해줘야 돼? 이분의 일. 위에가 아래에 두 배라고. 얘가 이분의 일이니까 여기다 이 곱하면 얘잖아. 그래서 최종 정답은 사분의 구예요. 지금 우리 요 면적 구해야 되니까. 성민이 이해했어? 필요한 거 정리하시고 오십구 번까지만 하고 쉴게요. 야 이제 안 춥지?
네.
괜찮지? 상은이 오십구 번 뭘로 풀었어? 응.
해줄.
맞아. 자, 오십구 번 하나만 더 합시다. 얘들아, 삼 차, 삼 차 원점 지나니까 이쁘게 그려질 건데 하나는 양수, 하나는 음수니까 하나는 양수 이렇게 그려주면 하나는 음수 대충 그리면 이렇게 되는 거야. 승주 이해했어? 근데 x가 이면은 얘들아 여기 있겠죠? 그럼 문제에서 지금 뭐라고 얘기했냐면 x가 이로 그리고 곡선 두 개로 둘러싸인 도형의 면적은 여기가 되는 거 민성이 이해했어?
예.
어. 승 이해했어? 그러면 여기가 지금 제로고 승주 여기 x좌표 몇이야?
이.
이. 그럼 불러. 이 면적 s는 승주 어떻게 돼? s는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누구에서?
영부터 이.
더 위에 있는 거 누구야? 에이엑스 세제곱이지.
세제곱.
그 다음 쟤도 세제곱이야. 저거 빼. 플러스 a분의 일엑스 세제곱. 요거 빼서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하면은 얘가 저 면적이 되거든? 민성이 여기까지 이해했어?
네.
그리고 지금 문제에서 요 면적의 최소를 구하라고 했는데, 야 이거 바로 해보자. 얘 올리면 승주야 사분의 에이엑스 네 제곱이지. x 네 제곱 하면은 이의 네 제곱이고, 얘들아 영은 의미 없어서 안 쓸게. 플러스 얘 올리면은 사에이분의 일 엑스 네 제곱이죠. 그럼 또 곱하기 이의 네 제곱이니까 영은 안 쓸게. 그럼 결국에 사에이 플러스 몇이냐? a분의 십육, 사 이렇게 나오네. 사에이 플러스 a분의 사 나오네. 민성 이해했어? 그리고 저 사에이 플러스 a분의 사의 최소값을 구해야 돼. 승주씨 맞아?
네.
그러면 a가 지금 양수잖아. 그리고 얘들아 두 수의 곱이 지금 상수로 일정하죠. 그럼 승주 뭐 써야 돼?
삼십.
산술기하 쓰시면 돼. 크거나 같다. 이 루트 하면 몇 나와 승주? 이 루트
팔.
팔 나오죠. 그럼 면적은 팔이고 얘들아 그때의 a 값까지 구하려면 얘랑 얘랑 상환아 어때야 돼?
같아요.
같으면 돼요. 사에이랑 a분의 사랑 같으면 되는 거야. 그럼 사 죽이면 a 제곱이 일이니까 a는 민성아 뿔마?
네?
여기까지 왔어? 사에이랑 a분의 사가 같을 때 등호 성립. 그 등호 성립할 때가 최소잖아. 그러면 사 죽이고 a랑 a분의 일이 같다는 건 a가 뿔마 일이라는 거지. 그럼 a가 뿔마 일인데 양수라 했으니까 a는 몇이야? 일이 되는 거지. 됐어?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a 값이랑 넓이의 최소값. 근데 승주가 넓이 몇이라 했냐?
팔.
팔이라 했고 a는 일 나왔으니까 정답 오 번 나오겠죠? 그래서 얘들아 쉬었다가 이 교시 시작되면 이백이십사 페이지부터 여덟 문제 또 다시 풀고 설명할게요. 쉬어라.
선생님, 이거 있잖아요.
응.
오십.